지금 뭐, 어, 지금 몇 시냐면 여덟 시 십 분이에요. 아, 아침 아니고요. 저녁인데 제가 많이 영상을 못 올렸잖아요. 왜 그러시냐면 제가 그 뭐지 어디 갔다 오거나 그 어떤 무슨 사정이 있어가지고 잘 못 갔어요. 근데 지금 어, 찍으려 했는데 계속 찍으려 했는데 그게 시간이 안 되고 계속 그러다 보니까 밤에 찍게 돼버렸어요. 네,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번에는 오늘은 제가 한 영, 영상을 찍었는데 숙녀의 목욕법이라고 좀 이상하죠? 그렇지만 그 삼백 명이 된 거예요. 근데 너무 축하해가지고요. 그걸 한번 알려드리려고 알렸는데 너무 좋아서요. 삼백 명 소개는 그거 꼭 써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삼백 명 소개는 제가 삼백 명 네, 어쨌든 어, 그거를 한번 그거를 한번 소개를 해, 시키드, 시키려고 하는데요. 제가 삼백 명이 된 걸 너무 모르고 있었어요. 제 동영상에 그걸 잘 못 봐가지고 그걸 봤는데 오늘 너무 여러분들이 댓글은 잘 안 올려주시지만 댓글이 잘 올려주시면 저도 좋고요. 여러분들도 더 좋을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댓글 많이 눌러주고요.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하나! 그리고 제가, 어, 제가 지금 영상을 찍게 됐잖아요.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너무 오랫동안 한 세 달? 한 달은 엄청 넘었거든요. 음, 한, 음, 칠월, 칠월에 찍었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시월이니까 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그러지만 여러분들이 더 제가 엄청 <laughs> 잘못을 했네요. 네, 여러분들이 그래도 잘 봐주실 거라면 감사합니다. 안녕!